그러니까 오늘 방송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걸 물어보시잖아. 킹사자, 알버트 또는 뭐 요 탱커 캐릭터 좋나요? 하시는데 후반 가면은 아니면 파티 사냥할 때는 있으면 좋아요. 파티원들 중에 탱커 있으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 레온 있고 사르카 있고 라니 있고 나한, 나얀 있는데 레온이 있다고 해서 레온 써봐야 저 이 렙밖에 안 돼요. 그리고 라니 있다고 해서 라, 라니도 일 렙밖에 안 돼요. 그럼 결국은 샤르, 샤르카랑 나얀 갖다 돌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두 캐릭터 빼고는 그냥 세팅이 안 돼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 후반 가서 뭐 엄청나게 탱커가 필요하다 그런 컨텐츠가 나오지 않는 이상 스토리 밀 때는 탱커가 쓸모가 없어요. 그냥 힐러들이 스킬 아니면 뭐 딜러들 궁극기 쿨 타임 벌 때까지 그냥 어 손오공 퓨전하기 전까지 시간 버는 베지터 마냥 쳐맞는 역할이에요. 쿨 타임 벌어주는 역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탱커가 지금 당장 필요한 컨, 뭐 캐릭터? 뭐 티어가 높다? 그건 좀 아니라는 생각은 조금 듭니다. 그래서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고 뭐 어 알버트가 좋니 안 좋니 이거 때문에 싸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알버트가 피브이피나 파티 플레이 아, 아니거나 정말 초고상위 컨텐츠가 아닌 이상 그냥 시간 벌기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파티원 굳이 탱커 없어도 상관없고 그냥 딜러 요새 뭐 딜러 뭐 원 근딜 뭐 두 명 원딜 하나 아니면 뭐 근딜 하나 원딜 둘 힐러 한 명? 이 파티가 지금 걔 괜찮고 지금 초반 단계라서 어차피 힐러만 쓰잖아요. 그래서 힐러 그냥 빡세팅하고 세이안이라든지 나한 갖다가 스토리 미는 게 메타기 때문에 전 가급적이면은 그냥 굳이 탱커까지는 세팅하는 필요가 지금 당장에 스토리 미는 구간에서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뭐 알버트는 뭐 취업 못하다고 봐야지.